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둥이 유튜브. 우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Hello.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황둥이, 황둥이, 황둥이 바로 여러분들 황, 어, 아 이거 타이밍 또 놓쳤어. 아, 이거. 자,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십팔 더블유 십구 에이 버전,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 피씨 버전의 업데이트 상황들을 한번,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요 이제 그냥 가끔 가끔 이제 마인크래프트 뭐 피씨에 뭐 모드 같은 거나 그런 것도 한번 해드릴 텐데, 어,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뭐 오늘은요, 어, 십팔 더블유 십구 에이 버전이 이제 어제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 출시가 된 거에서 어떤 것이 나왔는지, 아니 그 나온 것 중에서, 어, 마인크래프트 P에서 좀 이제 관련된 게 있어요. 근데 거기서 관련되지 않는 마인크래프트 피씨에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아, 그러면 그 피씨에서 이제 거기 있는 이제 P에 이제 중복되는 거 말고, 그럼 거기서 새, 거기서 새로 나온 것들만 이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가봅시다. 그러면 Let's go! 네, 자, 여러분들 그러면요 여기서 한번 제가 한번 그거를 한번 리뷰를 해봐야겠죠. 일단은 먼저 제가 여기, 어, 여기는 정말 메사 biome 지역이어가지고 좀 이제 안 좋은 지역인데 괜찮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어떤 것들을 먼저 처음으로 보여줄 것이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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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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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놈 바로 스켈레톤 말입니다. 어, 스켈레톤 말은 제가 그때 그 버전에서도 이제 그 스켈레톤 말을 움직이, 아니, 그 이제 탈 수 있다고 말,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바닷속에서. 그래서 이렇게 이 바닷속에서 타기 전에, 어, 일단은 피씨에서는 뭔가 이게 달아, 달라집니다. 안 타지죠? 바로 여기서는 어떤 것이 필요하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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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안장이 필요한데요. 안장을 좀 가져오고요. 안장을 가져오고, 자, 여기 보시면 이 안장을 바로 이 스켈레톤 말에다가 다시면 됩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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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일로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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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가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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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안 달아지잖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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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얘도, 얘 원래 타졌었는데? 아닌가? 잠시만.
어? 뭐지? 얘 너 왜 이래? 너 원래, 너 원래 타졌었잖아. 어? 너 왜 안 타져? 어? 너 왜 안 타지냐고? 어? 내가 영상을 잠시 봐야겠구만. 어, 그래요. 어, 뭐 탈 수 있다고 합니다. 탈 수 있다고 해요. 어떻게 꺼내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괜찮아요. 탈 수 있다고 해요. 내가 여기 뭐 탈 수 있는 말을 꺼내 봐야겠는데 없어가지고 꺼낼 수가 없네. 그래요. 어쨌든 여러분들 뭐 그냥 뭐 스켈레톤 말을 타면 어, 그런 이쁜 아이가 나오는데 안 나오네. 예, 어쨌든 여러분들 그 스켈레톤 말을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하, 그래요. 그럼 옆에다가 사진 띄워놓고 어, 여러분들 저렇게 보시면 그 사진 띄워놨듯이 저렇게 보시면 저렇게 스켈레톤 말을 저기서 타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 그거 뭐 그냥 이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어, 뭐 그럼 그러면 뭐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그러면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은요, 바로 이 텍스처가 달라졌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이 거북알이라는 이 텍스처가 달라졌는데요. 이 거북알은 이제 거북이가 나는 알, 그 원래는 이 알이 원래는 저 그런 거였어요. 뭔가 블, 아, 블럭처럼 이제 뭔가 쓰리디 형태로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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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으로, 예, 이렇게 그림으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째, 어쨌든 설치해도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 깨면 어차피 안 나오잖아요. 그쵸? 어, 이렇게 나오고, 어, 굉장히 신기하죠? 어, 여러분들 착착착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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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뭐 나중에 뭐 하면, 하면 되겠죠. 깨져라! 깨져라! 차! 깨져라! 차! 깨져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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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이 알도 이렇게 텍스처가 바뀌었다는 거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이제 또 다른 거를 한번 봐봐야 돼요, 여러분들. 바로 여기는 이 철블럭이랑 그리고 일단은 신호기를 꺼내야 합니다. 신호기. 자, 신호기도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네, 자, 그런 다음에 한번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것들이냐, 바로 이렇게. 야, 뭔 씨, 왜 여기서 싱크홀이 나라? <laughs> 자, 일단은 먼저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일단은 이 신호기를요, 이제 여기다가 다시면 됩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 어떤 거가 바뀌었는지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요, 어, 제가 소리를 들리지 않을 테니까, 어, 한번 여러분들 소리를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들어봐요. 자, 아무, 아무런 소리도 안 나죠. 자, 이거 한번 신호기를 착 놔주면, 들리시죠? 이렇게 신호기에, 신호기의 소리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 뭔가 유에프오 같은 느낌인데? <laughs> 이게 꺼지면 이거 다시 소리가 안 나고, 오, <laughs> 뭔가 유에프오에다가 뭔가 신호를 주는 것 같아, 주는 것 같은 느낌이야. 오, 대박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신호기에 이렇게 소리가 추가가 되었고, 이 전달경에도 소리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전달경도 한번 해봐야겠죠? 네, 일단은 먼저 여기다가 하고, 저 여기다가 전달경을 놓고요. 자, 오케이. 자, 전달경의 소리도 추가가 되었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저도 한번 잘 들어볼게요. 자, 여기 보면 소리가 뭔가 심장 소리 같은 느낌이 나요. 툭툭 툭툭 <laughs> 거리는, 이제 이게 바다의 심장이다 보니까 이게 심장 소리가 나오네요. 오. 그리고 이게 원래는 저기에 원래는 그냥 어 이게 번개 표시로 나왔던 게 이제는 그냥 아예 그 전달경 그 자체에 그 동그란 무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흡수를 하네요. 오, 멋있습니다. 멋있어요. 대박인데? 잘 만들었네. 어, 그렇구만. 그래요. 오, 소리도, 소리도 너무 좋아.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달경의 소리와 그리고 신호기의 소리가 추가가 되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다른 거 보도록 고고고. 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음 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음 거를 위해서 이런 지형으로 하는데요. 자, 다음 거 엄청나게 신기한 것들을 한번, 어, 엄청나게 신기한 것들이 아니라 그냥 뭐, 뭐 여러분들이 뭐 신기하다 하, 가, 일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쨌든 여러분들, 네, 이번에는요, 어, 다음 거는 이게 마지막 거지만, 네, 이번에는 신기한 이펙트가 생겨났습니다. 바로 돌고래 이펙트. 일단은 먼저 돌고래를 한번 소환을 시키고, 자, 돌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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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래를 한번 소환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돌고래가, 돌고래가 이것도, 아이고, 또 돌고래 또 찾아야 돼. 돌고래.
자, 돌고래 잡고, 네, 여기다가 돌고래를 한번 소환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돌고래는 당연히 먹이를 먹으면 아주 기분이 좋아가지고 팔딱팔딱 튀겠죠? 어, 맞아요. 그래서 한번 생대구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대구를 먹이면 아주 좋아하는구만. 오, 그냥 좋아하기만 하네? 뭐야? 너한테는 아직 찾는 기능이 없는 거냐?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돌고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펙트. 자, 신기한 이펙트가 생겨났는데 여기에 보시면 기브 그리고 골뱅이 P, 여기서 dolphin, dolphin glass라는 이런 신기한 이펙트가 생겨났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이거 일단 이 dolphin glass라는 이펙트를 넣었는데 바로 신기한 이펙트가 생겨났습니다. 여기 보시면 dolphin glass, 어, 모습도 뭐 이제 돌고래처럼 생겼네요. 뭐 이거는 어떤 기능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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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 dolphin glass를 사용하면요 스피드가 약간은 빨라졌습니다. 스피드가 어, 기본 원래 있는 이 마인크래프트 이제 그때 그 수영할 때 그 스피드보다 좀 더 더 빨라진 스피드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 게임 모드 서바이벌 써주시고 하면, 어, 그냥 일단은 뭐 빠르다는 느낌을 주는 거겠죠? 오, 일단 빨라요, 빨라요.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오, 그렇구만. 엄청 빠르네. 그러면 이 dolphin glass를 좀 더 아주 그냥, 어, 해보고, 골뱅이 P 그리고 dolphin glass. <clears throat> 자, 천 해주고 저기다가 한번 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 어, 이펙트를 좀 넣, 넣는 거는 뭐 그냥 뭐 그렇게 빠르, 너무 빠르진 않네요. 그냥 어쨌든 일단 이 dolphin glass가 된다는 거. 오, 이거. 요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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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오, 이 물속에서도 빨라지는 거네요. 좋네요, 좋아. 오, 개꿀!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아니 포켓 에디션이라 마인크래프트 그 이제 제이 버전, 피씨 버전에서 바로 십팔 더블유 십구 에이 버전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 이제 신기한 이펙트도 생겼고, 그리고 뭐 이제 뭐 추, 비, 그 이제 뭐 소리도 추가가 되고, 뭐 다른 것도 이, 뭐 다른 것도 생겨나고, 아니면 뭐 텍스처도 많이 바뀌고 그래요. 뭐 여기까지면 굉장히 스무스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뭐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안 눌러주셨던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고, 그러면 다음에 만납시다. 나중에도 이게 뭐 천천히 천천히 이제 마크 피씨에 있는 것들도 한번 에도, 아, 피씨 모드나 아니면 뭐 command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다음에 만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빠빠 빠빠.